저희 로마에 도착했고요. 오자마자 좀 자다가 <laughs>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. 까르보나라랑 라자냐. 아, 치즈 냄새 엄청 나는데? 치즈 향이 굉장히 굉장히 진합니다. 근데 아주 아주 짜요.
아 진짜?
매우 매우.
겁나네.
근데 맛있습니다. 이거는 간이 그렇게 안 세. 라자냐 맛있습니다. 다 너무 느낌 있어 여기. 그래도 로마에 왔으니까 트레비 분수를 먼저 보러 가려고요.
만지시더라.
앞모습 살짝 무서운데? 사람이 진짜 많아요.
나 이렇게 새가 많이 날아다니는 거 처음 봐.
누구니 너네?
폭풍 전야의 느낌.
그러니까 약간 무슨 자연재해 오는 그런 느낌인데?
무섭다. 그니까.
이렇게 담아주셨어. <laughs> 저희가 또 늦어버렸습니다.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덥네요. 그래도 들어가게 해주네, 다행히. 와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이게 맞나요? 살이 진짜 너무 탔는데? 진짜 어이없어. 이게 성당인데 지금 줄 저기 저 뒤에까지 있는데? 줄이 너무 긴데?
이거 몇 시간 걸릴까?
개오래 걸릴 것 같은데? 나 근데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 안 했어.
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, 잠시만.
잠시만요. 거의 이거 지금
잠시만. 저기도 줄이니?
저기까지 지금 줄이 여기까지가 줄
어머.
말이 안 되는데?
나중에 볼게요.
저희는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.
저 신혼여행으로 여기 올게요. 저것도 줄인 것 같거든요? 그쵸? 지금 저것도 줄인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
어? 지금 줄이 여기까지 다 줄이에요. <laughs> 상상 초월이다.
길이 넓어서 훨씬 약간 좀 탁 트여 있는 느낌.
맞아.
그래서 좋아요.
우리 막 북적거리는 미술관에 있다가
저희 당황했잖아요. 여기 구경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.
<laughs> 우리 분명 그냥 안내해준 대로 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다시 여기 못 들어가나?
그니까.
우리 저거 못 볼 뻔했잖아.
<laughs> 맞아.
여기까지 와서. 그 원지가 젤라또 먹은 계단 있었거든?
아, 어.
거기서 젤라또 먹기?
그래. 갈 때마다 예쁜 길이 있어.
맛있겠다.
오, 맛있어?
응.
너무너무.
롤 사라 그러네? 잠시만.
와, 맛있어. 원래 이렇게 더럽게 먹는 게 맞나요? 와, 근데 진짜 맛있어. 아니, 이거 맞아? <laughs> 다 흘리는데?
응.
너무 빨리 녹아.
응, 진짜 맛있어, 그거.
<laughs> 얘 지금 이렇게 먹. <laughs>
아, 이거 신발에 묻으면 레알 안 지워질 것 같아.
아, 조심해야지.
우와야.
맥주. 어제 하루 쉬었으니까 오늘 또 먹어줘야지. 느끼함을 잡아줄 샐러드를 하나 시켰습니다. 화질이 갑자기 왜 이러죠? 이 위에 부라타 치즈가 이렇게 귀엽게 올라가 있어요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음.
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, 샐러드가? 근데 이 치즈를 어떻게 먹는 거야? 끝맛이 엄청 고소하다. 맛있어.
무슨 말인지 알겠어. 꿀맛이 고소한.
요 녀석.
이 끝부분도 맛있어. 응, 응.
쫀득쫀득해.
응.
이거 이 바질 향이 너무 좋아.
다른 것 같아. 그래서 기다리길 잘한 것 같아. 내가.
신기하다. 이곳에서 인생샷 건지기 너무 힘들어요.
지금 이 언니 너무 잘 보이거든요?
아니, 사람이 무조건 걸려. 다들 사진 <laughs> 찍고 계셔가지고.
아, 이 언니 너무 잘 보여. 아, 나 이거 잘 나왔는데. 뭔가 느낌 있는데.
아, 그니까. 이게 그냥 지나가는 사람 도착한 것 같아. 사람 너무 많아서.
아, 여기 괜찮아.
그래. 아까 지금 했을 때 그때 딱 사람이 없었어.
나 이거 봐.
아, 당신이 의도한 샷 아니셨냐고요.
무서워.
<laughs> 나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이거 박의정 따라한 거거든요.
이게 제 표정. 그냥 맞아.
여기서 사진 남겼으면 된 거야.
야, 지금 봐봐.
이거 막 그러니까 잘 나오는데?
지금 나오네.
괜찮은데?
잠깐만.
여기서 사진 우리 셀카 찍을까?
그러자.
아, 멀리서가 더 잘 보여. 아, 잘 나와.
훨씬 예쁘다.
맞아. 훨씬 내가 잘 나와.
<laughs>
나는 찬울 2학년 장미반의 친구, 춤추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. 친구들이 다들 물어봐. 커서 뭐가 되고 싶냐고 다들 물어봐. 얍, 얍, 얍. <laughs> 그럼 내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그러면 단짠 단짠.
틱톡 스타가 되길 바래요.
여기가 베드로 성당이거든요.
네.
근데 여기 사이로 약간
<laughs> 저희 마지막 날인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나 이제 관광지를 가도 별 감흥이 없어.
감흥이 없어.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.
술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딱히 안 먹고 싶고 그냥 집에 있는 게 나았을까?
맞아. 그니까.
그러니까.
근데 그건 또 너무 아쉬우니까. 그래서 일단 밥을 먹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멋있다, 여기. 오늘은 식당에 가서 소꼬리찜 먹고 식전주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식전주도 한번 마셔보고 배가 좀 덜 부르면 티라미수도 먹어야 되나?
네.
아쉽지 않게 못한 거 다 해봐야겠어요. 이게 스프리츠라는 식전주래요. 근데 저희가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가기 전에 먹어보려고 시켰습니다.
신기해.
오,
이렇게 호일에 싸주는 게.
그니까. 맛있겠다.
진짜 갈비찜 같은 맛인데?
응. 와, 이 비계 있는 부분이 너무 맛있어.
아, 진짜 밥 있었으면 좋겠다.
응. 새우 진짜 크다, 근데. 체리 와인 식후주래요. 저희가 여행 동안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<laughs> 어쩌다 보니 3주 내내 둘이 붙어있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각자의 시간을 갖고 좀 낭만을 즐기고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. 저 뒤에 저 건물이 뭐지? 엄청 예쁜데? 한번 올라가 볼까? <laughs> 여기가 너무 멋있어요.
뭐가 있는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와 보길 잘한 것 같아요.
자, 마지막 조식입니다. 이거 빨리 먹고 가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
출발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돌아가야 하네요. 이거 보이시나요? 23kg까지인데 둘 다 26이어서 바리바리 짐을 꺼냈습니다. 이제 한국 갑니다. 가고 싶은데 안 가고 싶다.
분명 우리는 술이 안 땡긴다고 말을 했다. 하지만 괜히 여기서 beer를 안 시키면 바보가 된 것 같은 느낌.
몰라, 일단 마시고 생각해. 치킨 누들 과연 맛이 있을지. 고마워.